사회자께 개회사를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여러 하객분들이 지켜보시는 가운데 결혼식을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신랑님 잘생기셨죠? 네, 우리 신랑님께서 잘생기신 만큼 힘찬 박수와 환호성으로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님, 오늘 기분이 어떠신가요? 좋으시죠? 아, 목소리 굉장히 좋으신데요. 그러면 저렇게 큰 목소리로 오늘의 기분을 표현을 하시면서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처럼 손을 번쩍 들면서 나 오늘 장가간다 하고 크게 외치신 다음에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해 주시고요. 자, 오늘의 멋진 신랑 입장! 네. 네, 신랑님의 당당한 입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모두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님 축하드립니다. 세상을 향해 첫걸음을 내딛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신랑 신부님의 행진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힘찬 박수와 환호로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축하드립니다.